친구 아닌가?
진짜? 나 뺄까?
음. 에바야 진짜로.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행을 와가지고 겟레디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밸런스 게임도 같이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해보면서 밸런스 게임도 같이 해볼게요.
와!
시작해볼까요?
네.
일단 저희 베이스는 해둔 상태인데 저는 지금 클리오 쿠션으로 베이스를 해둔 상태입니다.
저는 블랙 쿠션, 헤라 블랙 쿠션. 뭐부터 할 건가요?
저는 파우더를 살짝만 할 거예요.
따라해야지. 어바웃톤
저는
투쿨.
투쿨. <laughs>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좀 준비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살짝 한 번씩 해볼게요.
네.
일단 저희가 어제 질문 list up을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는 질문이 많더라고요. 딱 가벼운 거 먼저 해야겠다. 첫 번째, 강아지상 vs 고양이상. 근데 아니 아니 나부터 할게.
하나 둘 셋 하고 하는 거야?
아니면 언니 하나 둘 셋 하면 못하잖아.
아 맞아.
<laughs> 그치?
<laughs>
일단 저는 확실히 강아지상.
맞아.
근데 저는 강아, 강아지도 여러분 여러 가지 종류의 강아지가 있잖아요. 저는 근데 약간 아기 강아지상 좋아해요. 그리고 언니는
저는 고양이상. 어, 강아지 고양이 중에는 고양인데 여우.
여우상. 맞아, 언니 여우상.
여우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는 거.
어, 완전 반대예요.
음.
그 뭔가 완전 친한 친구 관계일수록 이상형 안 겹치는 거 아시죠?
음. 그런 느낌입니다, 저희.
진, 진짜 완전 반대입니다, 저희는.
<laughs>
<laughs> 완전 정반대.
어, 정반대.
<laughs> 다음 뭐죠?
이성끼리 친구로 지내는 게 가능하다?
음.
불가능하다. 하나, 둘, 셋. 불가능.
있다.
저희 보셨죠, 여러분? 저희 이렇게 달라요.
아니 근데 조건이 있어.
저도요. 아!
아, 약간 아 맞아, 얘기했어.
아! <laughs> 우리 얼마 전에 얘기하긴 했다. 응, 응.
최근에 얘기했는데 유채는 그러면 아예 안 된다 주의야?
그건 아닌데 굳이?
결론적으로는 없다?
왜냐면 제가 없어가지고 제가 많, 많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성 친구가 있는 거는 괜찮은데 그 친구랑 뭐 많은 행위를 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음, 맞긴 해.
어, 그래가지고 막 엄청 가깝게 지내는 이성 친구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없어요.
응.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근데 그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저도 많이 있진 않은데 이성 친구가 될 수 있는 조건이 일단 상대방이 전혀 not my 스타일이어야 되는.
음.
그러니까 not 맞으면 가능해.
맞아, 나도 그런 거 맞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너무 중요해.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상형이랑 겹친다 그러면 친구 못하지.
맞아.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완전 이상형과 정반대인 사람은 친구할 수 있다.
저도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적인 부분이나 뭐 내적인 부분 다 충족이 안 돼야지 <laughs> 친구가 가능하지 않을까?
음.
조금이라도 뭔가.
그게 있으면 지금 당장은 친구여도 발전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치.
그리고 이별 후 친구로 지내는 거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둘, 셋, 불가능. 어, 맞았다.
어, 우리 맞았다. 처음으로 맞았다.
어, 난 이거 진짜 그냥 강경 불가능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그니까.
친구를 어떻게 지내?
근데 이거 있다?
아, 그런 사람 있구나.
봤거든요. 가능하다는 사람 인터넷에서.
근데 그거는 다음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굳이?
응.
친구가 엄마?
그니까.
<laughs> 내가 굳이 굳이 근데 왜 그분을 아직까지 어, 어.
굳이 왜? 굳이 굳이. 그, 그럴 거면 계속 만나지.
어, 어, 어. 섀도우 하시나요?
네.
저희가 섀도우 똑같은 거 가져왔더라고요.
그니까.
근데 컬러가 조금씩 다른데 저는 새로 나온 거.
뭐야?
그 육 호 선라이즈 피치.
음. 이건 저는 로사빅.
저희가 또 완전 강경 웜과 쿨이잖아요?
맞아요. 오늘 조금 뉴트럴하게 해볼 겁니다.
그쵸? 오늘 저희가 목장을 가거든요.
응.
그래서 살짝 웜 느낌으로 해보려고요. 나는 무언가를 주는 걸 선호, 무언가를 받는 거 선호. 근데 이건 사실 네, 그렇죠.
저희는 정해져 있죠?
저희는 약간 주는 편이잖아요.
음, 둘 다 주는 걸.
저는 심지어 호구 소리 많이 들어봤거든요.
약간 호구 스타일.
나 진짜?
<laughs> 아니야.
<laughs> 언니가 보기에도 그 정도야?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아니, 약간 유채는 한번 마음을 주면 되게 퍼주려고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어, 맞긴 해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적당히 할 필요가 있는데. <laughs> 근데 약간 저는 그걸 좋아해요. 약간 제가 뭘 주면서 좋잖아.
음. 근데 나도 받는 걸 잘 못해.
응. 그래? 난 받는 것도 잘하긴 해. <laughs> 받으면 좋잖아.
그러니까 받는 것도 좋은데 주는 게 더 좋은 느낌인 거지, 너는.
어. 음. 응.
나는 받는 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 안 받았다는 건 아닌데 지금까지 주는 게 편한 것 같아. 완전 K 장녀.
맞아. 어, 그리고 이거 갈등 바로 풀기, 시간 지나고 풀기.
응?
둘, 셋, 바로.
하나, 둘, 셋. 바로. 갈등을 바로 풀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만날 수 없어. 친구든 약간 연애든.
음, 저는 와- 사실 바로바로 풀자의 주의인데 상대방이 그렇지 않으면 협의점을 찾고자 그래 그러면 이 정도의 시간을 줄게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응, 응, 응.
근데 그게 너무 길면은 너무 그 시간 동안 내가 고통스러운 거야.
당연하지.
어, 그래서 난 너무너무 싫어.
근데 뭔 시간이 그렇게 필요할까?
그러니까 화를 다스릴 시간이 필요한가 봐. 지금 당장 살짝 회피하고 싶고 그 겸사겸사 내가 좀 화도 누르고 싶고 약간 이러는 거 아닐까?
나는 회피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여행을 간다던가? 그냥 이렇게 일상에서도 뭔가 불편해.
응.
이 행동이 불편했어. 그러면 근데 이건 왜 이렇게 했어? 나 약간 불편한데? 라고 얘기하면 되잖아.
그치. 근데 약간 그게 나는 예전엔 그게 좀 잘 안 됐거든?
응.
그게 왜 안 됐냐면 그 말로 하여금 상대방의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왜? 응.
뭔가 분위기가 안, 안 좋아질까 봐.
아, 아. 근데 이제는 뭔가 기분 안 나쁘게 말하는 방법을 찾은 거야?
그런 식으로 계속 애교를 부리지 않으셨어.
아, 애교를 부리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애교라기보다는 뭔가 기분 안 나쁘게 그런 느낌으로 발전했습니다.
오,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음. 근데 얘기는 해야 된다, 불편하면.
음. 사람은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자기가 백날 천날 참아봐야 사실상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말을 하지 않으면.
맞아.
하, 이거 약간 많이 갈릴 것 같아. 연락 자주 하기 대 이야기 소재 있을 때만 연락하기. 저희 갈릴 것 같으니까 한 명씩 얘기할게요. <laughs> 저는 연락 자주 하기.
음, 자주 하기?
네.
근데 자주가 어느 정도죠?
어? 근데 이거 좀 바뀌었어요.
어, 원래는 엄청 자주였어? 응.
원래는 그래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에 한 번씩은 꼭 한다 편이었는데.
음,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뭐.
근데 요즘은 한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이 그러면 맥스?
아무것도 안 한, 어. 근데 일, 일을 한다.
음.
그러면 뭐, 있는데.
근데 일을 안 하는데 두 시간 이상 연락이 안 되면 화가 나는 거야?
근데 이게 약간 그건 게 내가 아직 그 상태에서 연애를 안 해봤으니까 <laughs> 잘 뭐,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
응. 응. 아, 아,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두 시간 이상 연락을 안 해봐도 괜찮더라고요.
어, not bad.
네 시간 이상을 해도 괜찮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어요.
음.
일단 근데 두 시간 정도까지는 <laughs> 괜찮. 어, 어, 네.
경험해본 바로는 두 시간은 괜찮다.
네. 제가 너무 다, 나중에 딴소리 하면 웃기잖아요.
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확실하게 얘기할게요. 두 시간 이상은 확실히 괜찮습니다.
음, 저는 연락은 중요한 요소이긴 하나 그게 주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니까 신기해.
저는 카톡보다 전화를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차라리 전화로 이거 하루를 잘 보내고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약간 마무리할 때 연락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너무 사사건건 모든 걸 얘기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
어.
그 정도.
상대방의 혼자만의 시간 이해해줄 수 있다? 없다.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아, 그치?
음. 근데 나는 대체로 없다 봐요. <laughs> 이해할 수 없는.
빡세다. 갑자기 띨롱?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앞뒤 상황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나도 납득이 가능하고 그 상대방도 납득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오케이지만 그게 아니야.
음.
그냥 약간 성향이 그런 사람인 것 같아. 그러면 얘기를 해볼 것 같아. 얘기 같이 얘기하자고.
음. 음. 근데 나는 약간 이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게 약간 헤어짐을 준비하는 시간인 것 같다고 느껴서 갖자고 하는 사람이.
음. 음. 근데 그 헤어지지 않으려고 시간을 갖는 걸 수도 있잖아.
근데 그러면 나는 언니 말처럼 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어, 어.
맞긴 해. 어.
그러니까 대화를 안 하고 자기가 혼자만의 생각을 한다? 그건 진짜 그냥 혼자 자기가 헤어질 준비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우리는 좀 대화로 풀어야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 혼자만의 시간 한 이틀? 이 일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어, 나도, 나도, 나도.
음. 근데 이, 삼 일 이후로는 좀 그렇지 않아?
나는 일주일씩 뭐야? 싶어.
근데 나 그렇게 해봤어. 예전에.
<laughs>
우리가 그런 상대방을 만나봐서 싫은 건가?
아, 그게 싫었나 보다, 우리가.
지금. 너무 싫었어, 나는.
어. 나도 싫었어. 다음. 싸우면서 맞춰가기 vs 처음부터 잘 맞는 사람 만나기.
하나, 둘, 셋.
전자! 언니 후자지.
어. 이게 예전에는 싸우면서 맞춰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입장?
응.
지금 제 나이대에서는 처음부터 잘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시간 아끼는 일이다.
라는 생각.
저도 사실 이 생각인데 제가 지금까지는 모두 전자를 했어요.
음.
근데 이제는 전자를 하기가 싫은 거야. 근데 난 지금까지 전자를 해왔잖아.
그러네.
근데 내가 여기서 후자를 외치면 나는 지금 뭐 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전자를 했어.
아, 그러네. 그러네.
근데 알잖아, 내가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싶어하는 거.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양심상.
맞추는 척은 할 수 있어도 사람은 안 바뀌기 때문에 처음부터 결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약간 제가 느끼기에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부분이 있는 거야.
맞아.
어. 근데 그게 예전에는 저도 그 경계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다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근데
사랑에 미친 여자였네?
저요? <laughs> 제가 그랬나 봐요, 그러면. <laughs> 쉽지 않네? 근데 내가 느껴보니까 이런 거는 괜찮, 맞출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기는 해.
어.
노력으로.
응.
근데 그럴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
맞아.
그렇기 때문에 싸우면서 모든 걸 맞춰갈 수 있다는 생각은 버리게 되더라고요, 점점.
근데 이건 경험이지. 본인이 경험을 해보면서 내가 맞출 수 있는 건 이 정도고 맞출 수 없는 건 이 정도다라고 피부로 느껴야 돼.
맞아. 느껴야 돼. 응, 응, 맞아.
그래야지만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
나 성장한 거야, 그러면?
연애로서. 어, 너 성장했어.
어, 뭐야, 언니 은근 빠르네?
이것은? 나 빨라. 이거는 삐아 진저번.
어, 붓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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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기!
근데 우리 많이 먹은 거 치고는 안 부었다.
그니까. 어.
그래요?
그래?
네. 처음 먹어봐.
어, 진짜?
응. 음.
응, 응. 맛있지?
맛있네.
다른 이성의 깻잎을 떼어주는 건 호감이다, 호의다.
하나, 둘, 셋. 호이.
음.
사람 이러고 있어 막.
아, 그럼 떼줘야겠지.
어, 너무 안 떼져 이러고 있어.
근데 이제 제 기준은 뭐냐면 그런 거는 떼주는 게 식사 예절이잖아요.
그쵸?
어, 예의, 그리고 약간 그런 거니까 떼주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못 떼고 있으면 떼주는 게 당연한 건데 눈빛이라던가 그냥 뭐 애티튜드에서 느껴질 거 아니야.
응.
사실 이거 떼주는 거 하나 가지고 그러지 않을 거 아니야.
당연하지. 그 기류가 느껴지겠지. 뭔가 이상하다면.
그러니까 그 떼주는 것도 시작이 내 생각에는 아마 그런 기류가 느낀 상태에서 그 행동을 했을 때 약간 시작된 질문이 아닐까 싶어.
기분이 나쁘다.
<laughs> 질문 출처까지 지금 추적하는 지경에 이르렀고요. <laughs> 언니는 완전 상관없죠.
완전 상관없다까진 아닌데 같이 밥을 먹는 상대가 내 친구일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기분이 안 나빠.
음.
밥을 같이 먹는 상대가 내 친구가 아니야. 본인 친구야. 지 여사친한테 하는 건 좀.
나랑 다른 사람한테 끌린다? 나랑 비슷한 사람한테 끌린다. 전 확실합니다.
저도요. 하나, 둘, 셋.
둘, 셋.
비슷!
비슷한 사람.
응.
응. 나는 진짜 그런 사람 싫어.
어머, 깜짝아.
음. <laughs> 뭔가 이런 야수 같은 사람.
요즘 말로 테토 스트의 남성을 싫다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는 언니가 약간 테토녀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언니 정도의
아니라고. 나 애견이라고.
진짜 그렇게 생각해? <laughs> 그러면 어쨌든 테토녀 <laughs> 좀 애매하시네?
무시를.
<laughs> 나는 약간 언니 정도의 테토녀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언니 정도라고 비유를 못하니까
어. 아, 그래, 뭐, 나 같은 스타일은 괜찮다?
언니 정도의 스타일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약간 나쁜 남자한테 끌리는 스타일은 아닌.
응, 난 완전 아니야.
응, 맞아. 유채는 좀 착하고,
생긴 것부터 좀 순둥, 나 순둥순둥한 사람들 좋아해.
어, 맞아. 좀 바른 생활 하는 사람한테 끌려 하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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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맞아.
전형적인 모범생 느낌?
무조건 솔직한 상대, 유도리 있는 선의의 거짓말을 하는 상대.
어, 나 완전 확실해. 솔직.
어, 솔직.
난 솔직하지 않으면 이게 감정이 안 생기는 것 같아.
응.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뭔가 척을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면 진짜 정이 떨어져. 여자든 남자든. 나는 솔직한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
이거
왜?
맞아. 그 컨실러랑 애교살 감사합니다.
뭐?
술을 좋아하는 거랑 술을 싫어하는 거. 사실 저는 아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술 안 먹는 사람 좋습니다. 제가 막 즐겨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도 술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안 먹진 않아도 돼요. 저도 조금 먹기 때문에. 하지만 즐기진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까지 즐기는 편은 아니니까. 근데 막 약간 일본 여행 가가지고 제가 그래도 나마비를 한잔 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같이 해줄 수 있으면은 좋다.
어, 맞아요.
근데 막
아, 나는 그러니까 연애로서 얘기를 하면 데이트에 술이 있는 게 싫어.
음, 근데 저도 데이트하면서 술을 안 먹었다, 잘? 나, 저는,
나 한 번도 없어. 아니, 나 있어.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별로 안 좋아해, 진짜.
저는 장기 연애를 하면서 술을 먹어본 적을 한 세 손가락 안에 뽑는 것 같아요.
음, 이번 제주 여행 와서도 술 안 먹은.
근데 저희는 술을 안 먹어도 술 먹은 텐션이긴 해요.
맞아, 맞아.
외향적인 사람, 내향적인 사람. 하, 그냥 중간이 좋은 것 같은데.
맞아.
어.
너무 아이, 완전 아이는
는 좀 싫은 것 같아, 나는 이제.
굳이 따지자면 이?
나는 힘든 일이 있으면 타인에게 말하는 타입, 혼자 삼키는 타입.
하나, 둘, 셋.
말하는 타입.
혼자.
미치겠다. 언니는 근데 그런, 그런 성격이긴 해.
굳이 얘기하지 않아요. 그게
하, 어. 근데 맞아, 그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나는 그렇게 느껴.
그래?
어. 근데 나는 그게 안 된다. <laughs> 그게 안 돼.
아, 얘기해. 아니, 그거는 나쁜 게 아니야. 오히려 너무 혼자 하려고 하는 것도 문제야.
그러니까 제가 근데 왜 약간 말을 하면서 그거 하냐면 일단 첫 번째, 약간 나는 가장 먼저 뭔가 힘든 일이 생기면 내가 문제인 건가?
응.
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해.
아, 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뭔가 다른 사람한테 조언을 구하고 싶어 한다, 하는 편이야.
아,
근데 이게 사람이 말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한테 이 해당 내용을 말해줘야 되잖아.
응. 어, 그치.
그래서 나는 그게 좀 별로인 것 같아.
응.
주어를 말하진 않는데 내 편을 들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이거 어 맞아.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하구나.
객관적으로 약간 조언이 필요해.
음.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공감보다는 어느 정도 공감이 필요하긴 하지만 좀 그거를 해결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방향이 어느 정도 잡히면 그냥 그렇게 해야지 하고 뭔가 좀 풀리고 말을 하면 또 시원하긴 해.
풀리는. 그러네. 그러면 유채는 F적 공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아 근데 나 F적 공감 필요해. 일단 베이스는 깔려 있어야 돼.
아이씨. 근데 나 너에게 F적 공감을 해준 적이 없는데?
아 그럼 필요 없나 나?
난 단 한 번도 너에게 그랬구나 이렇게 한 적이 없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약간 요즘 고민이 F가 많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저도 느껴요.
음,
얼마 전에 쌍둥이랑 얘기하는데 쌍둥이가 서운하다고 하더라고.
어. 진짜?
어. 그러니까 쌍둥이가 뭔가 힘든 걸 이야기했는데 내가 거기 너무 T적으로 대답한 거야.
응. 어.
공감을 안 한 거지. 영원히 내가 공감을 안 했어.
왜 그래, 진짜로.
근데 그건 내가 공감할 게 아니라고 느꼈던 거야.
아, 그러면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그게 아니긴 해 사실.
아, 그게 아니긴 해.
공감을 해줄 수 있었어. 내가 지금 생각해봤을 때. 근데 그때 공감이 절대 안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걸 보고 내가 느낀 거지. 나 진짜 F가 약간 사라지고 있는 것 같다.
단 한 번도 너에게 너가 어떤 말을 하든 나 한 번도 뭔가 감정적으로 공감한 적이 없거든?
그니 응. 공감한 적 없어? 난 언니가 근데 공감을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도 딱히 생각해 본 적은 <laughs> 없긴 한데 어떡해.
근데 어, 없잖아, 그치?
없는 것 같아. 해결 방안을 항상 제시했던 것 같다.
어, 맞아.
어. 근데 그럼 난 항상 속 시원함을 느껴.
아, 맞다!
어, 아 그렇게 해야겠다 하고 나 말 진짜 잘 듣잖아.
그러네?
<laughs> 맞지? 왜냐면 그러려고 물어본 거니까. 저 근데 <laughs> 속눈썹 뭐 붙일까요?
오늘 이거 어제 예뻤어.
이거? 아이미 속눈썹. 이거 진짜 괜찮아요.
저는 속눈썹 이거. 필리밀리 퓨어 데일리 십 밀리미터.
음, 요즘 필리밀리 속눈썹 많이 발전하고 있더라.
좋아요. 십 밀리미터 나온 거 너무 좋아.
근데 언니 기네?
아니, 기- 엄청 길어.
그러니까 언니 항상 긴 거 붙이는데.
이거 길어. 십 밀리미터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 아닌 것 같은데? 한 십일에서 십이도 가능인데?
음! 근데 이 퓨어 데일리가 진짜 예뻐. 약간 브라운 느낌이거든?
음, 살짝 섞여 있다. 완전 브라운이라기보다는 약간 어, 고동색.
어, 약간 고동색? 어, 몇 시니?
고동.
수연이 일어나야 돼. 수연! 지금 아홉 시입니다.
여기 옆에 수연 언니도 있어요. 언니 안녕 해줘.
안녕. 우리 공주님.
음.
어, 나 꼬르륵거려. 어떡해.
얘 자꾸 방구 껴요.
근데 나는 난리가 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조용해진다?
안 고프지, 갑자기.
어, 갑자기 안 고파. 그리고
그러니까 그게 가짜 배고픔이었다는 거야.
지금 나 가짜 배고픔 중이네.
어.
아, 근데 진짜 배고픔인데?
<laughs> 아니야. 가짜 배고픔이야.
<laughs> 아니, 나 진짜 배고픈데? 아, 이것도 내가 뇌를 지금 뇌한테 속고 있는 거야?
어, 지금 너가 자꾸 너를 가스라이팅 시키고 있는 거야, 배고프다고.
응. 음.
<laughs> 적응하는 걸 수도 있어.
아, 이런 거 재밌겠다. 근데 반응이 너무 웃길 것 같아.
뭔데요?
간섭 하나도 안 하는 방목형? 일 분 일 초라도 연락 안 하면 불안해하는 불안형.
에바야, 진짜로.
<laughs>
일 분 일 초는 진짜 심하잖아.
언니는 한 시간도 싫잖아.
막 한 시간 맞아. 무조건 연락해. 라고 하는 게 싫어.
음. <laughs> 좋아, 좋아.
내가 알아서 할게.
그 언니는 근데 방목형 좀 좋아하는 편 아니야, 심지어?
나 방금 좋아해.
<laughs> 그치? 저는 마스카라를 할게요.
네.
노 리터치 보정칼.
저도 이거 했어요.
짠. 전 애인과 술 한잔하기, 이성 친구와 일박 이일 여행.
오, 당연히 친구 아닌가? 친구랑 일박 이 일.
진짜?
전자야? 대박. 네.
근데 일박 이일 여행을 짝수를 안 맞추고 좀 오래된 친구랑 간다.
네.
근데 짝수를 안 맞아.
응. 응.
그리고 이렇게 단둘이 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일박 이일 친구들이랑 여행을 괜찮은데,
근데 단 둘이지 않을까? 전제 조건이?
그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여행을 왜 가 진짜. 여행 갈 사람이 그렇게 없어?
아니!
언니 전 애인과 술 한잔하기, 이성 친구와 일박 이일 놀러 가기. 원, 원, 일, 일 대일로.
전 애인과 술 한 잔.
달아! <laughs> 근데 저 언니 나랑 비슷해서 그래.
아, 그래? 근데 전 애인이잖아.
근데 일 박 이 일이 더 싫어.
그러니까 난 일박 이일이 씨앗이야.
근데 그 친구가 완전 몇십 년 지기 친구일 거 아니야.
그런 전제는 없어요. <laughs>
아, 그건 아니지. 그러면. 그러니까 일박 이 일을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친한 친구니까?
아니요, 그런 전제는 없으세요.
아니 근데 둘이 가는 거야?
그니, 어, 둘이 가는 거라고 했어요.
둘이 가는 거야.
둘이 왜 가?
내 말이! 여행 갈 사람이 그렇게 없냐고.
아니, 친구 사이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 않을까?
저기요. <laughs> 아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아, 남자 사이에 친구 없지. 근데 이- 진짜 서로 완전 아니야. 그럼 괜찮지 않을까? 일박 이 일 여행도? 근데 전애인과 술도 더 위험하지 않나?
음, 둘 다 에바긴 하죠.
어, 둘 다, 그냥 뭐 둘 다.
약간 이, 이 생각 같아, 나는. 술은 뭐 술만 먹는 거잖아.
응.
근데 일박 이일은 무슨 일이...
아, 술만 안 먹을 수도 있지.
아헤이, 잠깐만.
아니 그러면 전 애인과 일 박 이 일이 되는 거지
아.
그,
전제가.
그니까, 그러니까 내 말은 전 애인과 술을 먹으면 후자,
그러면 일박 이일 여행 가서 술 먹을 수 있잖아요.
아, 그치. 근데 그거는 친구잖아. 친구잖아.
<laughs> 이거 쓰신다고?
어. <laughs>
어쨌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
이거는 정말 의견이 좁혀지지 않네요.
매일 사랑 표현하는 애인? 말없이 깜짝 이벤트 해주는 애인.
난 말없이 깜짝.
말없이 깜짝 이벤트. <laughs> 아까 받기, 받는 거 싫으시다면서요. 못 하신다면서요.
아니, 그 둘 다 받는 거잖아. 매일 사랑 표현이랑 깜짝이랑 이거 둘 다 받는 거잖아.
그쵸? 근데 매일 사랑 표현은 그냥 사랑의 한마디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말보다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말은 솔직히 저는 말은 안 해도 돼.
아, 아, 아.
<laughs> 아, 말은 굳이?
어.
그러니까 그, 구, 아니, 당연히 말도 중요하지. 그러니까 표현이 되게 중요하지. 근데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건 정말 쓸모없다는 거지. 행동으로, 말하기 전에 나는 행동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어. 나도 그렇고. 서로. 어, 갑자기 막 찾아오고, 너 힘들다고, 어, 너 힘들다고 할 때 갑자기 찾아와 주고.
근데 너무 좋긴 하다. 근데 나는 한 번도 그거를 그렇게 받아본 적이 없어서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 뭔가 매일, 매일, <laughs> 왜? 너무 슬펐나? 아니, 웃겼어?
어떠한 연애를 하신 거예요?
아니, 매일 까, 이렇게 깜짝 이벤트 당하면서 살았어?
어.
언니 당하면서 살았어?
아니?
그치, 그치. 아, 다행이다. <laughs> 나만 너무
아니, 매일은 아니더라도 그런 부분이 있어야지 사랑을 느끼지 않나? 그러니까 매일은 말고.
매일은 근데, 아, 많이는 안.
말없이 깜짝 이벤트 많이, 많이 당해봤어?
근데 나는 깜짝 이벤트를 되게 좋아해.
나도 많이 안 해봤어.
지, 쟤는 지가 하는 걸 좋아하는 거
난 깜짝 이벤트 자체를
맞아.
아니야?
아니, 사실 내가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서로, 서로 내가 한번 하면 상대방도 깜짝 이벤트, 이벤트 업체야, 그냥.
나도 내가 하는 걸 좋아하지.
말로 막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다는 행동이 낫다라는 거죠.
말없이 스킨십만 하는 여, 아, 이거 뺄까?
으.
아, 개웃겨. 잠수 이별 대 환승 이별.
하나, 둘, 셋.
환승 이별.
환승! 음, 완전 환승이죠.
저도 완전 환승이고 이거는 잠수 이별 당해본 적 없죠?
응.
환승 이별 있으세요?
네.
저는 환승 이별 없어요.
환승의 기준이 얼마나.
어? 좋다 이 질문. 너무 좋았다.
그러게. 환승의 기준이 뭘까?
환승의 기준.
나는 한, 한 달 안에 새로운 사람 만나면 환승이라 생각함.
근데 나는 그게 사귄 기간과 조금 비례, 비례하다고 생각해.
음.
아, 그러니까 오래 사귀, 소, 오래 사귀었는데 짧게 시간 가지고 상대방 만나면 환승이야.
어때? 나의 어. 그러니까 막 일주, 일주일이나 한 달 정도 사귄, 어, 그건 좀 너무 짧다.
<laughs>
한 적어도 한 백 일, 이백 일 넘었는데 그 사람이 뭐 한 달 정도 있다가 사귀는 거는 전 나쁘지 않거든요?
네.
근데 그거랑 막 삼, 사 년 사귀었는데
음, 예쁘다.
응.
한 달 있다가 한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저는.
음, 그러네.
그쵸?
음, 그치.
뭐 하세요 이제?
다 했어요.
어머, 그래요?
아, 하이라이터.
저 하이라이터 데이드림.
데이드림이랑 저도 어, 테오앤더 모닝글로우랑 스파이시 피치.
나 스파이시 피치 살짝 섞을, 섞어도 돼요?
응, 세 개 섞을게요.
유채도 스파이시 피치 있지?
네, 저는 사랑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스파이시 피치랑 그거 뭐지? 핑크 색깔 이름? 핑키!
클라우드 나인?
아니 아니 얘 스파이스 피치의 핑크 버전.
아,
핑키도 오팔?
오팔린 핑크.
어, 오팔. <laughs> 비슷하다 맞지?
전혀 다른데?
아 그래? <laughs> 봐봐요. 이렇게 공감 전혀 안 해줘요. 그래도 저는 상처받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거 두 개 섞어 발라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지하철이나 그런 거 타시면 무조건 정보 물어보거든요. 저는 나는 그렇게 바르고 나갔을 때 나한테 하이라이트 뭐 발랐냐 질문 안 한 적이 없어.
진짜로? 응. 아, 진짜?
모르는 사람이?
아니긴 해. <laughs> 그러니까 안 친한 사람.
많이 안 친하?
어, 일단 립을 발라볼게요.
컬러그램 둘 다. 누디로즈.
저는 이거 누디 블러 틴트. 그다음 다음 질문 갈게요. 립 바르면서.
넹.
내가 준 선물 당근마켓에서 파는 애인, 내가 준 선물 <laughs> 다른 사람한테 그대로 선물하는 애인. 하나, 둘, 셋. 전자.
당근마켓.
언니 아니야?
나는 선물한다는 거 자체가 지가 산 척하는 거잖아.
어어.
음.
지가 산 척하고 아, 내가 준비한 거야 이렇게 주는 건데 그게 너무 재수가 없는 거지. 내 돈인데. 그것도 나에게 척인 거야.
응, 응.
되게
음. 다 하셨어요?
네.
헤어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저희 준비 다 하고 왔습니다. 오늘 아주 아주 재밌게 메이크업 해보면서 밸런스 게임도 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죠?
네.
저희는 여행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